왜냐고? 몇 회 안 남아있었거든요. 한 6회인가? 아,
실례지만 누구신데 4개월 구독이 되어 있는 거죠?
<laughs> 아니 며칠 내가 며칠 안 왔다고, 어? 내가 며칠 안 왔다고. 어? 14일까지 안 올려던 거 내가 어제 허겁지겁 허겁지겁 인터넷 기사 부르고, 어? 바로 이사 오자마자 컴퓨터부터 설치하고 그런 내 맘을 몰라? 그런 내 맘을 모르는 거야?
안아주면 기억날 것 같은데 안아주세요.
누구세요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<laughs> 네, 법칙님 1,000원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파이팅! 빨리 낫기를 바랍니다. 아플 땐 만화방송이라고? <laughs> 맞아? <laughs> 맞아요. 한 번 안아주죠. 이리 오세요. 이리 보세요. 꼭, 꼭.
감사합니다.
아니, 왜 네가? <laughs> 아니, 왜 당신이? <laughs> 웃기는 양반이네.